안녕하십니까. 교육용 프로그래밍 언어 강의를 맡게 된 명월초등학교 교사 김종훈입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인사하게 되어서 반갑고, 그리고 비대면 온라인 강의가 2주 더 늘어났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계속 찾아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오늘은 교재를 같이 살펴보면서 간단한 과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따라와 보시죠. 제가 직접 만나뵌다면 더 할 얘기도 많고 보여드릴 것도 많지만 온라인의 특성상 최대한 간략히 줄이고 중요한 것 위주로만 핵심적으로 짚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저번에 예고 드렸다시피 선택하게 된 교재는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나온 스크래치 런 게임입니다. 코딩이란 것을 우리가 어렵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게임을 개발하면서 자연스럽게 코딩을 익혀나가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미래의 교사이기 때문에 예비교사이므로 이것을 어떻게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교재의 목차를 보시면 저희가 해야 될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데요. 처음에는 우선 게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기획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는 실제로 게임을 개발해서 코딩을 하고 움직임을 보인 끝에 결국엔 최종 게임을 개발해서 출시하는 것까지 저희가 계획을 잡고 있고요. 몇 시간 만에 엄청 퀄리티가 높은 게임을 개발하는 건 매우 힘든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욕심을 최대한 버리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 게임 기획의 이해와 게임 개발의 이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런 게임입니다. 런 게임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여기 설명이 길긴 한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런 게임은 플레이어에게 많은 조작을 요구하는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다. 배경이 위에서 아래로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동으로 움직이고 플레이어는 점프나 방향 바꾸기와 같은 간단한 조작만을 한다. 그래서 간편한 조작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게임을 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런 런 게임을 스크래치라는 어떤 프로그래밍 도구를 활용해서 런 게임을 구현시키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어떤 게임이든지 간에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이 게임을 기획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은 게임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게임을 아이들에게 하지 못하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적당한 시간까지 하고 자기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하시겠습니까? 게임을 하지 말란다고 아이들이 하지 않을까요? 게임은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것, 그리고 해서는 안 될 것도 아니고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고 이것은 하나의 문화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교대 입학했을 당시에도 면접에서 이런 문제를 받았었고, 저도 게임의 긍정적인 측면과 이것을 어떻게 학습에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 견해를 밝힌 바도 있고요. 실제로 이제 이것을 특히 6학년 실과에 보시면 소프트웨어 교육이 지금 17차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교사의 역량에 따라서 재구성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이 이 방법입니다. 실제로 아이들과 코딩을 통해서 게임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을 실과에 적용시킨다면 아이들이 다른 수업보다 훨씬 더 집중력 있게, 그리고 멋지게, 그리고 몰입도 있게 아이들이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게임은 하나의 문화로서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게임을 우리는 교육적으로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단순한 게임을 즐기는 것이 아니고 게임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썰을 하나 풀자면, 저는 작년에 학생들과 함께 실제로 보드게임을 개발했습니다. 당연히 여기 교육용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개발한 건 아니었지만 3D 프린터나 UV 프린터, 레이저 커팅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새로운 세상에 없는 약통분의 피자 가게라는 게임을 개발을 했고요. 개발은 단지 몇 시간만 이루어진 건 아니었고, 제가 교과 재구성을 통해서 국어 시간, 그리고 수학 시간, 미술 시간, 과학 시간 등등을 활용해서 아주 장기간에 걸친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고, 또 게임을 실제로 개발하고 나서도 계속 플레이를 해보면서 잘못된 점을 고치면서 게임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실제로 상품화가 진행 중입니다. 아마 아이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해보면서 느낀 점은, 사실 저도 처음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뭐 애들이 얼만큼 할 수 있겠나라고 생각을 조금 의심을 했지만, 반신반의했지만 실제로 진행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창의적이고 또 게임의 수요를 많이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가장 소비를 많이 하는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오히려 게임적 요소를 많이 잘 살려가지고 아이들이 새로운 수학 보드게임을 개발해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실제로 부스 운영을 통해서 해보니까 되게 재미도 있으면서 학습 효과도 있는 게임으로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고, 뭐 실제 상품화 해볼 생각 없냐고 계속 문의가 와가지고 제가 어떤 업체를 통해서 상품화를 진행하게 되었고, 전문가들과 뭐 자문단들이 보고 실제로 게임화, 상품화를 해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지금 현재 계속 수정하고 고치면서 상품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로 어떤 단순히 게임을 소비하거나 플레이하는 걸 넘어서서 어떤 개발의 단계로 가게 된다면 훨씬 더 그 과정 속에서 흥미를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고, 만약에 정말 상품화까지 된다면 어떤 진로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좋은 콘텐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학기에서는 어떤 이런 보드게임이 아니고 저희는 이제 코딩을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스마트폰이나 PC로 구현 가능한 게임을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 방법을 잘 익히셔가지고 실제로 교육 현장에 갔을 때 아이들과도 어떤 프로젝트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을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달라졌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건 게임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 게임에 의존하거나 중독되는 현상이 아닌 스스로 절제하고 즐길 수 있는 정도로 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거, 아이들과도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서 그런 정보윤리교육이나 정보통신 관련 교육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얘기가 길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게임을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획입니다. 기획. 기획은 아주 단순한 자신의 아이디어들이 합쳐져 가지고 어떤 하나의 게임을 이루는 것인데 아주 큰 걸 바라는 건 아니고요. 게임의 아이디어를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아주 대충 대강의 어떤 캐릭터가 등장할 것이고, 배경이 어떻게 생겼을 것이고, 장애물이 어떻게 됐고, 캐릭터 이동 방향과 게임의 방법 뭐 등등등 여러 가지를 뭐 구상할 수가 있겠죠. 아주 대충 러프하게 대략적인 어떤 기획을 기록을 하셔야지만 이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어려운 게임을 하지 마시고 실제로 구현 가능한 아주 간단한 게임을 하셨으면 저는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교재를 계속 살펴보시면서 비대면 강의이긴 하지만 미리 살펴보시고 미리 예습 복습 하셔가지고 어쨌든 이 학기가 끝날 때에는 각자 개발한 게임이 하나씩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수업의 목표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좀 요즘에 또 집에서 시간이 많으신 걸로 아는데 그때 게임 캐릭터와 스토리와 뭐 진행 방법 등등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교육적인 효과까지 있으면 좋겠지만 교육적인 걸 너무 따지다 보면 게임의 재미 요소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의무로 넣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게 생각하셔가지고 어떤 게임을 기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게임 기획의 절차는 여기 보시다시피 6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되겠죠. 그 아이디어는 당연히 제 게임이 제일 중요한 요소는 재미겠죠. 재미를 줄 수 있어야 되겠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빠르게 달리는 귀여운 펭귄을 등장시켜서 물에 빠지지 않고 한 번에 얼마나 오래 달리는지 겨루는 런게임을 만들 것이다. 이런 아이디어를 냈다고 합시다. 펭귄이니까 요즘 대세인 어떤 펭수가 떠오르기도 하고 캐릭터 같은 게 막 떠오르죠. 지금 꼭 펭귄 아니라도 여러분들만의 캐릭터와 스토리로 어떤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떠올려 보시길 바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목입니다. 제목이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상품화 되었을 때는 그 제목을 보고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기 때문이죠. 저희가 어떤 상품을 출시해서 수익을 추구하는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 어떤 직관적으로 제목만 보고 그 게임의 특징을 잘 알 수 있게끔 제목도 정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사기 단계에서는 실제로 만약에 상품화가 되었을 때 비슷한 종류의 게임은 없는지, 그리고 다른 게임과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상품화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다른 게임들을 보시고 참고하시고 아니면 조금 벤치마킹 하셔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게임이 또 재미있으려면, 흥미 있으려면 스토리가 있어야 되겠죠. 스토리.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스토리를 만들어서 더 현실감 있고 재미있게 그 스토리상에서 어떤 규칙이나 게임의 종류라든가 이런 걸 만들어 나가는데 그 스토리도 중요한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의 규칙과 게임의 그래픽 구성하기 총 6가지 단계 정도로 나눌 수 있겠는데, 제가 최대한 과제를 안내드리고 싶었지만 그래도 비대면 강의고 제가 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출석 겸 해서 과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는 제가 구글 클래스룸에 한글 파일로, 아니 PDF 파일로 제가 파일을 올려드릴 테니까 파일에 바로 작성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파일을 출력하신 다음에 수기로 작성하셔서 그걸 다시 뭐 PDF 파일이나 이런 걸로 스캔해서 보내주셔도 되겠고요. 편하신 방법을 선택해서 파일명은 학번 이름으로 해서 그 과제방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간단합니다. 자신이 구상하는 아주 간단한 런게임을 어떤 아이디어로 어떤 제목으로 그리고 비슷한 런게임과 아니면 다른 런게임과의 어떤 차별성은 없는지 여러 가지를 조사해 보시고 어떤 스토리로 어떤 규칙으로 그리고 그래픽을 어떻게 구성해서 게임을 하겠다 정도 이런 기획서를 간단하게 한 페이지 정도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서 그 고민의 흔적을 담아서 과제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개발의 이해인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의 숙제, 이건 뭐 제출해야 되는 과제는 아니지만 양은 적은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게임을 기획하고 앞으로 개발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이제 스크래치라는 프로그램에 접속을 해서 로그인을 해서 간단하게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하지만 지금까지 강의, 비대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강의를 토대로 그리고 교재를 토대로 과제 꼭 잊지 마시고 이번 주 주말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자정까지 과제 제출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과제 제출을 출석과 함께 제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시국이 지금 이러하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 하루빨리 우리가 안정이 돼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